안녕! 허니의 토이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메카니멀은 음... 바로 왕! 바다의 왕 킹조스입니다. 오늘의 장난감 킹조스! 남해 해변 일대를 주름잡고 있으면서 크로키와 옥타를 이끌고 있는 조직의 보스입니다. 기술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샤크로드. 집채만한 파도를 불러내 위에 올라타 덮친다. 두 번째 교활한 사냥꾼. 늪으로 상대를 끌어들여 움직임을 봉쇄한다. 세 번째 파워테일핀. 꼬리 지느러미로 상대를 내리쳐 공격한다. 네 번째 조스투스. 상대에게 뾰족한 이빨을 날린다. 다섯 번째 아이스샷. 숨을 내쉴 때 아가미에서 얼음 파편들이 나와 공격한다. 마지막 파워바이트. 강력한 이빨로 깨문다. 자, 그렇다면 이 킹조스를 자동차에서 상어로, 상어에서 다시 자동차로 변신시켜 볼게요. 네, 저에게는 두 장의 메카드가 있습니다. 이제 한번 변신을 시켜봐야겠죠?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 카드. 슝, 슝. 오, 상어가 굉장히 멋있네요. 이렇게 이빨도, 이빨? 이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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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있고, 이렇게 지느러미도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꼬리도 이렇게 있고요. 한번 메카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 메카드는 샤크로드. 샤크로드. 이거는 어, 열심히 이렇게 파도를 일으켜서 이 위에 이렇게 올라타서 공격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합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럼 두 번째 메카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다시 접어야겠죠? 이런 머리를 넣고 옆에를 닫아주고 그 다음에 꼬리를 접어서 꼬리를 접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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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<laughs> 다시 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리를 접고 머리를 넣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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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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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두 번째 메카드 확인해 볼까요? 메카니멀 고! 어, 두 번째 메카드입니다. 두 번째 메카드는 조스투스. 보이시나요? 지느러미로 강철 공격을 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두 가지의 메카드 확인해 봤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도 이 킹조스를 가지고 대결을 한번 해봐야겠죠?
어, 오늘의 대결 상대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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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오늘의 대결 상대는 바로 킹조스입니다. <laughs> 킹조스 대 킹조스. 오, 이런 세 개의 대결을 지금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쁜데요. 한번 누가 어느 킹조스가 이길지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메카드를 세 장씩 또 놔드려야겠죠? 네, 여러분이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. 뭐 다른 점이 있나? 다른 점이, 다른 점이, 오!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. 하나도 없는데, 킹조스가 원래 남해 왕이잖아요. 남해 일대를 주름잡고 있는 그런 왕인데, 그러면은, 그러면 여, 이 킹조스는 서해를 <laughs> 주름잡고 있는 킹조스라고 할게요. 남해, 서해 이렇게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카드를 세 장씩 놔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세 장씩 놨어요. 대결 한번 해봐야겠죠. 오늘의 주인공인 남해 킹조스부터 그럼 해볼게요. <laughs> 남해 킹조스, 서해 킹조스. 메카니멀 고! 와우. 어, 남해 킹조스는 블루랜드가 나왔어요. 블루랜드고 십 점! 십 점입니다. 십 점. 시작이 좋지 않네요. <laughs> 메카니멀 고! 어? 어? 똑같아! 이거까지 똑같아요. 블루랜드예요. 서해, 서해 킹조스도. 그러면은 이십 점! 이십 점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첫 번째 대결은 어, 어, 서해 킹조스의 승리. 두 번째 대결 바로 가볼게요. 아, <laughs> 기분이 이상하네요. 뭔가 누굴 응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아무튼 저는 그러면 저는 저희 쉬, 저 놀러 갈 때 저는 남해로 많이 가니까 남해 킹조스를 오늘은 응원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도 이번 여름에 놀러 갈 휴양지를 생각하면서 한번 대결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서해 킹조스까지 이렇게 접었습니다. 두 개 다 접었어요. 두 번째 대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대결! 두 번째 대결! 메카니멀 고! 어, 남해 킹조스는 삼십 점! 삼십 점이 나왔어요. 삼십 점. 오, 두 번째는 점수가 좀 높네요. 서해 킹조스! 메카니멀 고! 어? 오십 점! 와! 어, 끝났네. <laughs> 오십 점이 나왔습니다. 오십 점. 아, 그렇다면 남해 서해. 그러니까 서해 킹조스가 우선 이겼네요. 이겼는데. <laughs> 저희 또 마지막까지 해봐야겠죠. 저 오늘 또 진 건가요? 아, 요즘 승률이 좋지가 않아요. 맨날 져요, 맨날. 아, 왜 맨날 지지? 아, 그러면 다시 남해 킹조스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남해 킹조스 준비!
서해 킹조스도 준비! 어, 안 돼! 안 돼! 어, 이렇게 여기, 여기부터 접으면은 안 닫혀지네요. 머리를 넣고 그다음에 꼬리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. 완성. 마지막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카니멀 고! 오, 어, 두 개 같이 하니까 완전 멋있는데요? 첫 번째 이십 점! 남해는 이십 점! 서해 킹조스 이십 점! 마지막은 동점! 아, 한 번도 못 이겼네 오늘은. 아, 그렇다면 첫 번째, 첫 번째 라운드 서해 킹조스 승! 두 번째 라운드 서해 킹조스 승! 세 번째 동점! 그러면 오늘의 승자는 킹조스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서해 킹조스 승! 네, 오늘은 킹조스를 가지고 놀아봤습니다. 어, 킹조스를 또 자동차에서 이렇게 상어로 변신시켜봤고 다시 상어에서 자동차로 변신시켜봤죠. 어, 오늘 킹조스 대 킹조스 이런 희귀한 대결을 한번 펼쳐봤는데 오늘의 승리는 서해? 어, 누가 서해였지? 음, 아무튼 서해 킹조스가 <laughs> 이겼습니다. 어, 다음 이 시간에는 누굴 데려올까요? 다음 이 시간에 그렇다면 다음 이 시간에는 이 킹조스의 부하죠. 부하. 부, 킹조스를 잘 따르고 있는 크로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 안녕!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허니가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꾹! 구독하기 꾹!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!